자, 이용주 의원님 인사하세요.
예. 아, 국민의당의 이용주 의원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정미 의원님을 불렀는데 이름을 잘못 불렀어요.
<laughs> 그렇게 다시 하죠.
좀 이따 다시 하세요. <laughs> 아, 한번 물면 놓지 않는 이용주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국민의당 이용주 의원입니다.
예.
국민의당을 새롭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하하하. 전경식님, 이용주 의원님 오랜만이에요. 보고 싶었어요. 찍진 않았어요. <laughs>
제 출마할 때 찍어주십시오.
예.
<laughs>
이용주 의원님 좋아하는 분들이 많아요. 아까 들어올 때 보니까 환호가 제일 크더라고.
또 나오겠습니다.
예.
<laughs>
자, 나오셨다고 하고 다시 한번 환호, 환호 보내드릴까요? 자, 이용주 의원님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용주 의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우원식 의원이 원내대표가 눈물도 흘리, 흘렸고 어, 너무한다.
네.
자유한국당 너무한다. 그런데 또 국민의당 대변인은 민주당은 울지 말고 정치력을 보여라.
제가 말씀드릴까요? 예.
예.
이제 우원식 대표님이 딱 두 마디를 했어요. 자유한국당 너무한다. 그리고 대선 불복이다. 이 두 가지 말 중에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하나는 맞고 하나는 틀리다 이겁니다.
음.
자유한국당 너무하죠. 해도 해도 너무하죠. 이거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론의 여지 없이 맞다. 하지만은 그것이 대선 불복이다라고 그것도 마음속에 담아둘 수는 있는데 원내대표가 그걸 입 밖으로 대선 불복이라는 말을 한 것은 아주 적절치 않다. 야당으로서 그런 말 할 수도 있다. 그냥 넘어가주고 어, 원내 그렇게 꼭 자유한국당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음.
저희 국민의당 좀, 좀 도와주고 정의당 도와주면은 국회 잘 굴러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될 것을 그거 부스럼 만들었다. 대선 불복이다. 이런 걸 보지 않았으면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음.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는 정의당은 돕고 협치하자. 그다음에 국민의당도 좀 왔다 갔다 하지만 어쨌든 좀 그 추경 같은 경우는 돕는 분위기로 좀 갔어요.
그렇죠?
저 오히려 전 그 점에서 국민의당이 어저께 정치력을 너무 발휘 안 하신 거 아니에요?
이제 그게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런 거죠. 어, 어제 그 협상이 뭐 제가 당사자는 아니지만 결렬됐던 가장 큰 이유는 그거였어요. 합의 문안에 추경 관련 부분을 문안을 넣느냐 마느냐 문제인 거예요. 사실상 문안이 안 들어간다 하더라도 국민의당, 정의당 이미 하자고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진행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음.
이미 추경안은 국회로 와 있는 것이에요. 와 있는 거기 때문에 민주당, 정의당, 국민의당에서 하면 될 뿐이지 그것과 연계돼 연계하려고 하는 인사청문회 다른 것들과 연계를 끊고 그냥 각각 진행을 해 가자는 게 옳은 걸 수도 있어.
음.
옳은 것일 수도.
어떻게 볼 것이냐에 대해서는 추경을 편성할 때마다 쟁점이 됐던 문제예요.
아. 네. 할 때마다 쟁점이 됐고 또 할 때마다 안 통과된 적도 없었잖아요.
예. 예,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네. 이용주 의원님.
결국 통과될 거는 거죠. 시일의 문제인 것이고, 예, 결국 추경이라는 것이 오면은 이제 이미 정부에서 안을 냈고 일차적으로 각 각각의 상임위에서 일단 한번 검토를 하죠.
예.
그 마치고 나면은 예결위로 넘겨서 또 심의를 하고 그것을 이제 본회의에 합의하는 절차를 치는데 지금 각각 상임위가 각각 인사청문회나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수업이 돼 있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그런 것과 별도로 진행할 수 있게 물꼬를 터주는 것도 필요하다. 어, 지금까지 추경이 통과 안 된 적이 한 번이라도 있었습니까?
예. 이용주 의원님, 상황극 오월 구일로 돌아갔어.
예.
당선됐어. 안 그분이.
예, 됐어요.
예. 이제 여당이 됐어.
아, 여당이네.
예. 여당이. 아, 아, 아 좋아. 아, 좋아.
자세가 달라지셔서.
예. 자, 자유한국당에 대해서 어떻게 정치력을 발휘할 거예요? 자유한국당이 심의하지 말자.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에요? 좀 해주세요. 어? 왜 사사건건 발목 잡고 이러는 거예요? 어? 아, 옆에 있는 그냥 민주당 좀 도와주고 그러셔야지 이럴 때 발표하고 그러니까.
아.
어?
아니, 자유한국당 대상은 자유한국당 똑같이
아.
옆에 안 도와주고 있으니까 지금.
하네. 아,
<laughs>
<laughs> 근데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용주 의원님이 국민의당을 위기에서 구하네.
아, 이, 정말 네, 대단하신
항상 보면.
예.
연기력과 네.
아.
남자 이관순 아니에요? <laughs>
근데 이제 또 하나 문제는 이제 크게 부각을 안 됐지만은 조국 민정수석이 뭐 출석하느냐 마느냐도 이제 뭐 쟁점은 아니었으나 그것도 연관이 돼 있죠. 근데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민정수석 문제로 협상이 결렬됐지는 않았을 거예요.
예.
아마 대개 양해된 부분이 칠월 중에 운영위원회가 열리면은 뭐 꼭 인사에 대한 책임이 아니라 거기에 설명하는 차원으로 올 수 있다 없다 이런 부분인데 민정수석이 출석하는 부분에 대해서 아마 민주당과 청와대 약간의 다른 입장인 것 같더라고요.
음.
다른 입장인데 에, 당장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예전에 민족할 때 출석한 적 있지 않습니까? 뭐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예.
예.
이용주 의원님, 이어서 박 전 대표, 전 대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잘하는데 손뼉 치지 말자는 국민의당 잘못하고 있다. 자, 이 반응에, 이 발언에 대해서 찬성하는 분들이 많아요. 반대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 이제 저 워딩이 정확히 잘못됐는데요. 박 전 대표 하신 말씀 그 말 자체로는 옳습니다. 그런데 국민의당 대다수 의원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잘하는데 손뼉 치자는 거예요. 손뼉 치는데 좀 드러내놓고 치지 말자는 거예요.
어허. 예, 박수는 치지 말자. <laughs> 아하.
드러내놓고 드러내 드러내놓고 치면은 마치 국민의당 우리들이 잘못한 것 같잖아요.
예.
하고 그다음에 플러스에서 잘못된 거는 지적을 하자.
아.
아, 잘못된 건 지적을 하는데 그것도 너무 나, 자, 자유한국당보다 더 앞서서 나서서 또 하지 말자.
아하. 예.
그러면은 다른 당 좀 싫어하지 않냐. 그런 부분을 또 똑같이 갖고 있어요. 국민의당의 많은 의원들이. 음, 그래서
아, 그 전문용어로 이거래요. 거시기 머시기 하자.
그렇죠.
<laughs>
예.
참 거시기하네. 그래서 입장 자체가.
자, 칠오일오, 칠오일오 님, 이용주 의원님 이런 솔직한 모습 너무 좋습니다. 구사이사 님, 이용주 의원님 짝이요. 오늘 뭐 원맨쇼 하러 나오셨나?
그 <laughs> 국민의당의 산소호흡기.
<laughs> 예, 국민의당의 산소호흡기.
<laughs>
스카 요정이 인기가 더 좋아요? 산소호흡기가 좋아요?
그러니까 좀 아직까지 낫습니다.
적게,
예.
아니, 산소호흡기가 나은 것 같은데 요즘.
적게 더.
앞으로 좀 더 분발해 보려 합니다.
어, 근데 아니, 스카 요정이 적게 낫다 그러면서 레이저를 쏘시네. <laughs> 아, 조국 민정수석 국회 출석 문제.
예, 검찰 개혁에 대한 예, 막으려는 시도다. 저는 그렇게는 보지는 않아요. 이미 검찰 개혁은 대통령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당연히 따라서 바뀌는 겁니다. 어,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그거를 거기에 거부할 수 있는 사례가 없다. 또 하나는 아까 이제 우리 표창 의원님께서 여러 말씀하셨어요. 민정수석이 이제 예, 국회에 불려 나온 것에 좀 적절치 않은 것에 대한 논거를 여러 개 제시했는데 작년에 새누리당이 그런 말을 똑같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또 하나는 이제 그게 적절하다기보다는 이제 이거, 이것은 하나 꼭 말하고 싶은 거 있어요.
<laughs>
아, 지금 국, 민주당을 돕는 거예요?
하나만 더 말할게요. 예, 아니, 하나는, 하나는, 하나, 하나는 이거예요.
아니면 비판하는 거예요?
지금의 상태에 있어서
거시기 하네요.
예?
지, 지금의 상태에 있어서 인사의 문제가 있잖아요.
음.
네, 아, 단 한 건의 문제를 가지고 오라가라 하는 것은 일단 뭐 적절치 않다고 봅니다. 뭐 현재 시점으로 조국 수석이 뭐 인사에 뭐 잘못이 있다 하더라도 현재는 뭐 그걸 갖고 국회 나오라 할 상황은 아니나 향후 이것이 두 건, 세 건 겹치게 되면은 그때는 올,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라는 거죠.
예.
어.
예. 정치권에서는 거친 막말이 판치고 있습니다. 들은, 듣는 분들 자기 진영의 지지자들한테는 좀 짜릿할 수 있어요.
음, 그럴 수도 있을 겁니다.
예.
근데 이제 막말이 도가 지나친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좀 도가 지나친 거 아닌가?
근데 이제 막말이 횡행한 이유를 살펴보면 그런 것 같아요.
예.
정치인들이 말을 했을 때 좀 센 말, 막말 비슷한 말 해야지 언론에서 좀 써주고 어, 티비도 나오고 하더라는 그런 안 좋은 관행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아.
그래서 정말 공장님 말씀 품격 있게 말하는 것을 써주지 않는, 그러면 방송에도 좀 막말하면 통편집 해버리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또 기사로 나와요.
아하. 아.
그래서 정치인은 유혹을 느낄 수밖에 없다. 제가 뭐 셀프 디스를 하나 하자면 이겁니다. 작년에 제가 뭐 상반기 하반기에도 입법도 여러 좋은 활동도 많이 했는데 그거보다 가장 크게 신문에 났던 것 중에 하나가 음 작년에 그 우리 표창원 의원님하고 장제원 의원님하고 어 뭐 싸, 싸대기 논쟁 중에 저도 한 발 거들어가지고 싸대기 발언을 한 번을 한 적이 있어요.
아. 뭐라고 거드셨어요? 이거 별로 안 나오.
욕 바가지로 먹었거든요. 그런데 뭐 어쨌든 뭐 그런 발언이 있었습니다.
아, 다시 한번 소개를 해줘요. 뭐 몰라요, 사람들이 잘.
뭐 모 의원이 저렇게 나오면 나도 싸대기를 어떻게 하겠다고 했더니 벌떼같이 제가 뭐 문자 폭탄 받을 뿐만 아니라 중요한 거는 그런 말을 하면은 언론에서 안 써주고 적절치 않은 말하니까 했으면 되는데 그 말을 제가 말 자체를 나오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아 이게 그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정치인들이 좀 막말을 한다기보다는 좀 과한 말, 도가
음.
어.
넘는 말을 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걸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뭐 방송도 좀 좀 적극적인 말, 좋은 말만 해줬으면 좋다.
막말 유혹 느꼈다, 안 느꼈다?
어, 제일 처음에 싸대기 발언했을 때요. 한 음, 반나절 정도는 야 이렇게 하는 게 뉴스에 나오는 거구나. <laughs> 했다가 하루 지나고 나니까 한 오 일 정도 문자 폭탄에 시달리니까 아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는구나. 또 어, 명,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예, 공이육일 님, 이용주 의원님, 내 젊은 김대중 대통령 목소리 같아요.
그런가요?
오, 김대중 대통령은 바른당, 아니, 그 국민의당은 아니고 민주당인데 당적 옮기실 생각이.
어.
<laughs> 아, 당적 옮기고 싶은,
예, 이제 이제 새정치, 새정치, 새정치 국민회의에서
지난번에 당연하지에서 한번 하셨잖아.
아니, 솔직히 당적 옮기고 싶은 유혹 느꼈다, 안 느꼈다?
저는 느낀 적은 없습니다. 아직까지.
아,
<laughs>
아, 지난번에,
아직까지?
지난번
지난번에
예.
당연하지에서 한번.
아니, 그때는 게임에
자백하셨잖아요. 고백하셨잖아요.
아니 그리고 나서 엄청나게 혼나셨대요.
이기려고 또. 아, 아 그리고 그때 이용주 의원님이 비 오는 날은 좀 상태가 좀 안 좋아져요.
<laughs>
<laughs> 자, 박소연님 오늘 이야기 완전 솔직하게 시원시원하네요. 아까 이용주 의원님 말씀하실 때 나왔던 문자입니다. 칠이칠구 님 오늘 공개방송 분위기 짱.
를 끊고 그냥 각각 진행을 해 가자는 게 옳은 걸 수도 있어, 옳은 것일 수도.
음,
어떻게 볼 것이냐에 대해서는 추경을 편성할 때마다
아,
네.
쟁점이 됐던 문제예요.
할 때마다 쟁점이 됐고 또 할 때마다 안 통과된 적도 없었잖아요.
예. 예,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예.
결, 결국 통과될 거는 거죠.
이용주 의원님.
시일의 문제인 것이고, 예, 결국 추경이라는 것이 오면은 이제 이미 정부에서 안을 냈고 일차적으로 각각의 상임위에서 일단 한번 검토를 하죠.
예.
그 마치고 나면은 예결위로 넘겨서 또 심의를 하고 그것을 이제 본회의에 합의하는 절차를 치는데 지금 각각 상임위가 각각 인사청문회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수업이 돼 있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그런 것과 별도로 진행할 수 있게 물꼬를 터주는 것도 필요하다. 지금까지 추경이 통과 안 된 적이 한 번이라도 있었습니까?
예. 이용주 의원님. 상황극 대표가 눈물도 흘리, 흘렸고 어, 너무한다.
네.
자유한국당 너무한다. 그런데 또 국민의당 대변인은 민주당은 울지 말고 정치력을 보여라.
제가 말씀드릴까요? 예.
예.
이제 우원식 대표님이 딱 두 마디를 했어요. 자유한국당 너무한다. 그리고 대선 불복이다. 이 두 가지 말 중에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하나는 맞고 하나는 틀리다 이겁니다.
음.
자유한국당 너무하죠. 해도 해도 너무하죠. 이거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론의 여지 없이 맞다. 하지만은 그것이 대선 불복이다라고 그것도 마음속에 담아둘 수는 있는데 원내대표가 그걸 밖, 입 밖으로 대선 불복이라는 말을 한 것은 아주 적절치 않다. 야당으로서 그런 말 할 수도 있다. 그냥 넘어가주고 어, 원내 그리고 꼭 자유한국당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음.
저희 국민의당 좀, 좀 도와주고 정의당 도와주면은 국회 잘 굴러갈 수 있습니다.
자, 이용주 의원님 인사하세요.
예. 아, 국민의당의 이용주 의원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정미 의원님을 불렀는데 이름을 잘못 불렀어요.
<laughs> 그렇게 다시 하죠.
좀 이따 다시 하세요. <laughs> 아, 한번 물면 놓지 않는 이용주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국민의당 이용주 의원입니다.
예.
국민의당을 새롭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하하하.
전경식님, 이용주 의원님 오랜만이에요. 보고 싶었어요. 찍진 않았어요. <laughs>
제 출마할 때 찍어주십시오.
예.
<laughs>
이용주 의원님 좋아하는 분들이 많아요. 아까 들어올 때 보니까 환호가 제일 크더라고.
또 나오겠습니다.
예.
<laughs>
자, 나오셨다고 하고 다시 한번 환호, 환호 보내드릴까요? 자, 이용주 의원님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용주 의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우원식 의원이 원내
그렇게 하면 될 것을 그거 부서로 만들었다, 대선 불복이다 이런 걸 보지 않았으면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는 정의당은 돕고 협치하자. 그다음에 국민의당도 좀 왔다 갔다 하지만 어쨌든 좀 그 추경 같은 경우는 돕는 분위기로 좀 갔어요.
그렇죠?
저 오히려 전 그 점에서 국민의당이 어저께 정치력을 너무 발휘 안 하신 거 아니에요?
이제 그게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런 거죠. 어, 어제 그 협상이 뭐 제가 당사자는 아니지만 결렬됐던 가장 큰 이유는 그거였어요. 합의 문안에 추경 관련 부분을 문안을 넣느냐 마느냐 문제인 거예요. 사실상 문안이 안 들어간다 하더라도 국민의당, 정의당이 하자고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진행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음,
이미 추경안은 국회로 와 있는 것이에요. 와 있는 거기 때문에 민주당, 정의당, 국민의당에서 하면 될 뿐이지 그것과 연계돼 연계하려고 하는 인사청문회 다른 것들과 연계.
오월 구일로 돌아갔어.
예.
당선됐어. 안 그분이.
예, 됐어요.
예, 이제 여당이 됐어.
아, 여당이네.
예, 여당이. 아, 아, 좋아. 아, 좋아.
자세가 달라지셔서.
예. 자, 자유한국당에 대해서 어떻게 정치력을 발휘할 거예요? 자유한국당이 심의하지 말자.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에요? 좀 해주세요. 어? 왜 사사건건 발목 잡고 이러는 거예요? 어? 아, 옆에 있는 그냥 민주당 좀 도와주고 그러셔야지 이럴 때 발표하고 그러니까. 어?
아니, 자유한국당, 대상은 자유한국당 똑같이
아.
아, 옆에 안 도와주고 있으니까 지금.
하네. 아,
<laughs> 근데 항상 느끼는 거지만 네.
아이,
이용주 의원님이 국민의당을 위기에서 구하네.
정말 네, 대단하신
항상 보면.
예.
연기력과 네.
아.
남자 이관순 아니에요?
근데 이제 또 하나 문제는 이제 크게 부각을 안 됐지만은 조국 민정수석이 뭐 출사하느냐 마느냐도 이제 뭐.